전국에 있는 중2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중2 능률 김성곤 4과 기말고사에 반드시 나오는 문법 1탄 수동태에 대해서 철저하게 강의를 해줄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현장에서 수동태를 강의하다 보면 학생들이 일부분은 이해가 되고 또 일부분은 이해가 안 되고 해서 문제를 풀려보면 수동태에서 많이 틀리는 경우가 많은데, 여러분들도 혹시 수동태가 어려운지 내가 걱정이 되어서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자, 수동태는 3, 4, 5형식이 수동태로 바뀔 수 있는 구조고 일단 타동사가 있어야 됩니다. 3형식은 주어, 타동사, 목적어, 능동태죠. 자, 이게 수동태가 되려면 일단 목적어가 주어로 가야 됩니다. 잘 보세요. 그 다음에 타동사가 be동사 플러스 pp입니다. 이 be동사는 이 타동사의 시제와 일치돼요. 단수 복수는 이 시제는 현재 시제와 일치됩니다. 시제 같아야 되고 주어하고 be동사는 수가 일치돼야 돼. 수일치. 알겠죠? 그 다음에 이 pp는 타동사의 pp입니다. 타동사의 pp가 됩니다. 수동태가 어려운 학생을 위해서 자세히 설명해 주니까 이래요. 쉬운 학생은 너무 쉽지, 이거는. 그 다음에 이 주어가 by로 넘어가지. by 다음에 뒤에 써야 돼요. 대명사면 이 by가 전치사기 때문에 당연히 목적어인데 목적격을 써야 되죠. 대명사면. 명사는 그대로 쓰면 되는 거고 대명사는 목적격을 써야 됩니다. I 같으면 me, she 같으면 her 이런 식으로 써야 됩니다. 자, 삼형식은 쉬운데 사형식보다 어려워. 사형식은 두 가지 구조가 있지. 간접 목적어와 직접 목적어 있죠. 자, 간접 목적어와 직접 목적어 나란히 나올 때 이 간접 목적어가 수동태의 주어로 나오는 경우 있어요. 그러면 저기 문장이 주어로 나옵니다. 그 다음 be동사 다음에 pp 쓰죠. 똑같은 형태로 가면 돼요. 그럼 남는 거 있지. 이 직접 목적어 뒤에 남아. 이런 경우 있어요. 이런 경우. 그러면 삼형식 같은 경우는 pp 뒤에 목적어 없지요. 왜? 목적어 주어로 나갔으니까. 근데 사형식은 목적어가 두 개 있다 보니까는 pp 뒤에 직접 목적어가 남아있는 경우가 있잖아. 차이점이 구별되죠. 그럼 우리가 PP를 수업을 들을 때 PP 뒤에 목적어가 없다는 말은 삼형식에 해당될 수 있는 거지.
그리고 또 하나는 사형식에서 보면 간접 목적어와 직접 목적어 위치를 바꾸는 경우가 있죠. 이럴 때 바꾸었을 때 이 전치사가 간접 목적어 앞에 들어갑니다. 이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앞에 있는 이 사형식 동사가 어떤 동사이냐에 따라서 to냐, for냐, of로 이 자리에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 적어놨는 거는 다 암기를 해야 됩니다. Give, teach, tell, offer, send, write, sell이죠. 주다, 가르치다, 말하다, 제공하다, 제안하다, 보내다, 써주다, 팔다 이런 식이죠. 이런 단어는 to로 씁니다. 동사를 잘 확인해야 되고 그 다음 for는 make, buy, cook, get이죠. 그 다음 다행히 of는 ask밖에 없어요. 물론 require도 있지만 ask가 가장 많이 쓰는 대중적인 단어다. 이런 문제는 문제집에 전치사를 넣으라는 주관식도 있고 올바르게 전치사가 쓰여진 것도 골라내는 것도 있고 전치사가 빠지면서 틀린 걸 골라내라는 문제도 있어요. 어쨌든 간에 동사하고 전치사는 확실히 외워야 돼요. 그럼 이 경우에는 자, 직접 목적어 수동태의 주어로 갑니다. 잘 보세요. 그 다음 be동사 pp 맞죠? 그 다음에 남는 건 뭐 있어요? 전치사 있고 반드시 간접 목적어 있습니다. 이거 확인해야 돼요. 이거 반드시. 자, 이 경우는 pp 뒤에 목적 없죠? 맞죠? 그럼 사형식은 두 가지 수동태가 가능하죠. 정상적인 구조에서 간접 목적어 수동태의 주어로 나가는 경우 있고 간목 직목 위치를 바꾸어서 직접 목적어가 수동태에 나가는 경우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때는 간접 목적어가 나갈 수 없는 게 해석했을 때 의미가 통하지가 않아. 의미가 이상해. 이따가 문장을 보면서 확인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직접 목적어를 주어로 하는 수동태만 가능하다. 어떤 동사? 이 단어 외우세요. 이 단어는 수동태에서 직접 목적어가 주어로 가능합니다. 꼭 외워야 됩니다. 자, 오형식 구조에 또 이게 있습니다. 주어 타동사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 있죠. 이 타동사는 무조건 목적보어에 to부정사를 써야 돼요. 목적보어에. 그러면 자, 수동태에서 목적어 시 주어로 나옵니다. 그 다음 타동사는 be동사 쓰고 pp를 쓰죠. 남는 거 뭐 있어요? 목적보어 남잖아. to부정사. 이렇게 됩니다. 아시겠어요? 이 타동사를 잘 기억해야 됩니다. 많아요. 한 60, 70개 됩니다. 그런데 내가 이제 깊이 있는 강의에서는 한 30개에서 40개 정도를 적어주는데 대표적인 allow, 뭐 ask, cause, force 많습니다. permit 이렇게 있고 tell도 있고 다음에 지각동사 있어요. 지각동사 수동태입니다. 지각동사는 뭐 see라는 단어 보이죠? 또 feel 이런 단어 보이죠? 지각동사, 그죠?
그 다음에 watch도 지각동사 맞죠? 이런 단어들입니다. 많아요. look at도 있고 많아. 지각동사 다음에 목적어 나오죠. 목적어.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옵니다. 동사 원형. 자, 이런 경우는 수동태가 어떻게 되느냐? 목적어가 주어로 갑니다. 지각동사가 be동사 pp 형태로 바뀝니다. 됐죠? 그런데 중요한 건 이 동사 원형이 어떻게 되느냐? 중요해요. to 동사로 갑니다. 중요합니다. to가 들어가야 돼. to 부정사로 바뀌어. 외워야 돼, 이거는. 반드시 외워야 돼요. 그 다음에 목적보어가 ing 나오는 거 있죠. 이때 현재 분사입니다. ing가 동명사 아니에요. 현재 분사인데 지각동사 있을 때, 자, 이거 어떻게 되느냐? 자, 목적어가 주어로 갑니다. be동사 pp 되죠. 남는 거 현재 분사 그대로입니다. 현재 분사 그대로 가요. 알겠죠? 이렇게 공식을 하나하나 정확하게 기억을 해둬야 돼요. 그래야 문장 보고 바로 팍팍팍 찍어서 틀리지 말지. 틀리지 않지. 그죠? 자, 그 다음에 진행형이죠. be동사 다음에 동사의 ing 진행형이고 만약에 목적어 있어. 수동태니까. 그러면 자, 목적어 주어로 갑니다. 목적어 주어로 가요. be동사 썼죠? 그 다음 반드시 뭘 집어넣어야 돼? being 집어넣어. be being. 이걸 써야 돼요. 무조건. 그 다음에 이 타동사의 pp를 써야 돼요. pp. 자, 이거는 살짝 지워보고 요 타동사의 pp를 여기다가 쓰면 돼요. 여기다가. 그리고 by 다음에 주어를 여기 쓰면 됩니다. 아시겠죠? be ing는 be being pp다. be being pp. 다음에 조동사. 쉬워요, 이거. 자, 수동태 합니다. 목적어 주어로 가지요. 그 다음에 조동사 씁니다. 조동사. 조동사 쓰고. 그 다음에 뭐 써야 돼요? 요거 써야지, 무조건. 조 be pp잖아. 이 동사 원형은 pp 써야지. 그리고 by 뭐 나옵니다. 됐죠? 조동사 be pp. 자, 그 다음에 현재 완료를 수동태 바꾸면 역시 목적어 주어로 갑니다. 그 다음 have pp, has pp는 주어하고 맞춰서 have가 될 수도 있고 has가 될 수도 있죠. 삼인칭 단수 아니면 have 되고 중간에 뭐 들어가죠? Been. 이게 들어가야 돼요. 그 다음 pp 그대로 옵니다. pp는 이 pp는 그대로입니다. 그대로 pp가 오면 돼요. 그 다음 by 이렇게. 쉽죠? 자, 그 다음에 make 동사입니다. make는 뜻이 강제로 뭐뭐 하게 하다.
나는 이걸 사역동사 이런 거 안 씁니다. 옛날에 나도 그렇게 배웠지만 거기에 대해서는 이론적으로 학문적으로 여러 가지 말이 많기 때문에 그냥 make를 봅니다. make. 영어 그대로 느껴요. 나는 영어 그대로 문법을 웬만하면. 자, 목적어 주어로 갑니다. 그 다음 be동사 쓰고 make, made, made pp 썼죠? 자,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이 뭐온다? 중요하죠. to 부정사입니다. to 부정사. 반드시. 어디서 많이 봤죠? 우리 지각동사죠. 지각동사 목적어, 목적보, 동사 원형은 수동태에서 to 부정사 되죠. make 목적어, 목적보, 동사 원형은 수동태에서 to 부정사 됩니다. 맞죠? 자, 기억합시다. 자, 이제 문장으로 들어가서 확인해 줍니다. The company 주어죠. 그 회사는 fire는 해고하다야. 해고하다. 그들을 해고했어. 그럼 they가 주어로 나갔죠. Fired 과거죠. 그럼 과거 쓰는데 be동사는 복수니까 were 써야지. They were. 과거 be동사 수일치. 그 다음 fired by the company. 됐죠? 이렇게 합니다. 수동태 문장이라도 해석은 능동태로 해석을 해주는 게 좋아요. 웬만하면. 수동태는 우리말로 좀 이상하잖아. 그들이 회사에서 해고당했다. 근데 회사가 그들을 해고했죠. 그게 편하죠, 이야기가. 자, 사형식 문장입니다. 잘 보세요. 사형식 문장을 두 개로 수동태로 바꾸라는 문제집에 문제도 있죠. 자, 어머니는 사주셨다. 나에게 컴퓨터 한 대를 사주셨다. 정말 좋은 어머니야. 그러면 이거를 만약에 사형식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바꾸면 어떻게 됩니까? 바뀌죠? for가 오죠. by는 for 씁니다. 이 상태에서 수동태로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a computer was bought 되죠. For me by mom이잖아. 그럼 이런 질문을 할 수, 여러분 이런 질문을 할 수 있겠죠. 자, 간접 목적어가 수동태의 주어로 갈 수 없습니까? 바꿔볼게요, 지금. 자, me가 나오죠? I was bought a computer by mom이 됩니다. 자, 수동태로 바뀌었는 형태는 순서는 맞아요. 근데 해석해 보세요. 내가 나의 어머니에 의해서 컴퓨터가 사졌다. 내가 사졌어요. 내가 인신매매 팔리간 것도 아니고 내가 사졌어. 이런 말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이거는 언어적으로 맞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못 씁니다. 아시겠죠? 사형식 문장이라도 간접 목적어를 주어로 뺐을 때 수동태를 고쳐놔 보니까 해석을 해서 이상하잖아. 우리말로. 그럼 아, 이거는 직접 목적어가 나가는구나. 그럼 직접 목적어를 내보내기 위해서는 능동태에서 간접 목적어와 직접 목적어 위치를 바꿔놓고 난 뒤에 직접 목적어를 수동태의 주어로 내보내야 돼. 다시 한 번 더. 직접 목적어가 수동태의 주어로 나가는 경우는 능동태 문장에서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위치를 바꿔. 그 상태에서 직접 목적어를 수동태의 주어로 내보내서 수동태 문장으로 바꾸면 된다고. 아시겠죠? 내가 두 번 말했어요. 잘 기억하세요. 그 다음 3번에 보면 ask가 타동사 요청하다입니다. 이 ask 타동사 요청하다. him이 목적어잖아. To arrive가 목적의 보어예요. 그녀는 그가, 그 여자는 그가 일찍 집에 도착하도록 요청을 했답니다. 그러면 목적어가 주어로 나올 거 아니에요? He. 과거죠? 단수니까 was asked. 맞죠? 그 다음 to 부정사 그대로 오죠? 뒤에 그대로 씁니다. 됐죠? 다음에 똑같은 3번과 4번은 같은 패턴입니다. advise 타동사지요. him이 목적어지요. to do가 목적의 보어예요. 그 의사 선생님은 그가 더 많은 운동을 하라고 조언했답니다. 또는 더 많은 운동을 하도록 조언했다. 이런 뜻이죠. 목적어가 주어로 나오죠. he. 주어니까 주격 써야지. 그 다음 advised 과거인데 was 쓰고 단수니까 was advised. 그 다음 to do more exercise by the doctor. 됐죠? 똑같습니다. 자, 5번에 make 동사지요. They 주어입니다. made 타동사죠. then이 목적어죠. finish 목적보 동사 원형이죠. 그들은 then이 다음 주 월요일까지, 까지입니다. 까지 그 일을 끝내도록 강요했다. 끝내게 했다. 끝내도록 시켰다. 강제로 시켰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then이 주어로 나오고 was made 나왔죠? 그 다음 뭐가 들어가죠? 내가 to가 들어간다 했죠. To finish the work by next Monday. 그 다음에 by them 씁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6번. 조금 수동태는 문법 설명이 깁니다. 그래도 30분 안 넘어갈 거예요. 한 방에 끝내야지, 한 방에. 자, the bridge was felt to shake입니다. felt는 무슨 동사예요? 지각동사, 지각동사. 지각타동사의 pp죠, pp. 그래서 다리가 주어잖아. 그 다리가 흔들리는 것이 느껴졌어. 다리가 흔들리는 게. 그러면 지각동사 수동태 맞죠? to 부정사 오잖아. to가 와야죠. To shake. 맞죠? 뒤에는 뭐 예를 들어서 by people이라는 단어가 생략됐다 우리가 한번 봅시다. by people. 그럼 이걸 만약에 능동태로 바꿔보세요. 이래 됩니다. 자, people 주어로 할게요. People. 사람들은 느꼈죠? Felt the bridge shake입니다. 이렇게 되죠? shake. shake. 됐죠? 그럼 이 지각동사 맞죠? 목적어죠, 목적어. 동사 원형 목적보어 맞죠? 그럼 수동태가 the bridge가 주어로 나왔지. felt가 was, 단수니까 was felt 맞죠? 과거니까. 그 다음 shake가 to shake 맞잖아. by people은 일반 사람이니까 생략해버렸고. 아시겠어요? 자, 그 다음 7번에 지각동사 맞죠? 지각동사. 내가 지각타동사로 나는 말합니다. 뒤에 목적어가 있기 때문에. 웬디는 봤어. 피터가 목적어예요. 피터팬. 자, 피터팬이 목적어. flying이 목적격 보어인데 현재 분사죠. 자, 웬디는 피터팬이 높이 날고 있는 걸 봤습니다. 그럼 피터팬의 목적어가 주어로 왔죠? 이렇게 왔죠. Saw는 과거니까 피터팬 단수잖아. was seen. 단수 수동. was seen. 그럼 현재 분사 그대로 오죠. flying high by Wendy. 됐죠? 공식을 탁탁 맞아갑니다. 다음. They are building new houses. 그들은 새로운 집들을 짓고 있다. 진행형이죠. Be being PP죠. 그럼 new houses가 목적어잖아. Build는 타동사니까 진행형이잖아. 그럼 new houses 주어로 나왔어. 현재잖아. 복수지? Are being 들어가고 pp. 맞죠? By them. 됐죠? Be being pp. 다음 9번에 현재 완료입니다. 그 학생들은 한국어를 공부했다죠. 공부해 왔다. 현재 완료지. 과거부터 지금까지 한국어를 계속 공부해 왔어. 그러면 목적어 한국어가 주어잖아. 단수죠? 위에는 복수니까 have인데 단수니까 has가 돼야지. has 다음에 been 들어가죠. 무조건 pp. by the student. 됐죠? 현재 완료 수동태 바꾸는 거. 다음 이 제품들은 have been pp죠. 맞죠? have been pp. by his company for 2년 동안 그의 회사에 의해서 공급이 되어졌답니다. 공급되어졌다. 이 제품들은 2년 동안 그의 회사에서 공급되어졌다. 2년 동안이 되기 때문에 현재 완료가 오는데 주어가 이 제품들이 주어이기 때문에 공급되어졌다라는 수동태로 써야 됩니다. 그래서 have been pp가 된다는 거. 다음 많은 사진들이 보여졌죠? show는 몇 형식 동사, 4형식 타동사죠. show. To him, 그에게 경찰에 의해서 그에게 보여졌답니다. 그게 to죠. 왜냐하면 이게 간접 목적어였기 때문에. 그럼 이 문장은 뭐야? 이 주어가 뭐에서 빠져나왔어요? 직접 목적어에서 빠져나온 주어가 되죠. 이런 식으로 잘 구분하시라고. 알겠지? 이럴 때 이제 be PP 보고 이 4형식 동사를 판단해서 이 전치사가 맞는지도 확인해 줘야 돼, 시험에서는. 알겠죠? 내가 지금 강의하는 포인트를 잘 잡아야 돼. 그래야지 시험에서 여러분들 한 문제라도 더 맞출 수 있어요.
다음 모형 비행기죠. Model plane. 모형 비행기가 만들어졌지요. 누구를 위해서 만들었? 잭을 위해서. 만든 사람 아빠야. 그의 아빠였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잭이란 간접 목적어 있어요. 근데 make는 간접 목적어가 for습니다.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죠. 주어가 뭐로 나왔어요? 직접 목적어 주어로 나온 거지. Was made for Jack. 똑같죠, 문제가? 문장이 똑같죠? 구조가. 자, 문제가 똑같은 게 문장이 똑같죠? 구조가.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몇몇 질문들, 몇 가지 질문들이 주어가 되죠. Were 다음 ask 사형식 동사인데 pp죠. of죠, of. Ask는 of잖아. The teacher이 간접 목적어지. 학생들에서 선생님에게 질문이 되어졌답니다. 몇 가지 질문들이. 그럼 얘도 뭐고 직접 목적어에서 빠져나온 거죠. 11, 12, 13 같은 구조 연습입니다. Show to, make for, ask of. 됐죠? 다음. 두 개 연습했습니다. I gave him my coat. 나는 그에게 내 코트를 주었다. 사형식 문장이죠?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그럼 간접 목적어 앞으로 뺍니다. 그는 주어졌죠. 자, 이거는 되죠. 그가 주어졌다는 건 무슨 말이야? 그는 받았다, 받았다. My coat 직접 목적 내 코트를 나에 의해서. 맞죠? 내가 그한테 내 코트 줬으니까. 그는 내 코트를 받았지. 됐죠? 이거는 간접 목적어가 된단 말이에요. 우리말이. 그리고 직접 목적어 빼낼 때도 이거는 위치를 바꿔서 간목 직목 바꿔놓으면 to가 오잖아. To him. 그럼 직접 목적 빠져나오죠. My coat. 주어가 직접 목적어에서 빠져나왔고 be 플러스 pp 되고 to가 오죠. 자, 14번. 조금 전에 했던 우리 그 몇 번 문장입니까? 아까 있었죠? 몇 번 문장이었더라? 자, 이 문장이 있죠. 2번 문장과 14번 비교 해보세요. 14번은 둘 다 가능했는데 2번 문장은 간목 직목 바꿔서 직접 목적어만 주어로 빼는 수동태만 가능하다는 거. 차이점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는 수동태에서 주어가 by 뭐뭐뭐로 나간다 했는데 be pp 다음에 by가 아닌 다른 전치사가 올 수도 있어요. 이거는 전부 암기를 하면 됩니다. Be interested in 뭐뭐에 관심 있다. Be filled with 뭐뭐로 가득 차 있다. 우리 be full of 했잖아. Be full of. 똑같죠? Be satisfied with, satisfied with입니다. 만족하다. Be surprised at이죠. 뭐뭐에 놀라다 at. 그 다음 요 세 개는 구분해야 됩니다. Be known to, 뭐뭐에게 알려지. 뭐뭐에게. Be known for는 뭐뭐으로 유명하다고. Be known as는 뭐뭐로서 알려져 있다요. 자, 이거는 이렇게 정리합니다. 이거는 주어 다음에 be 동사 쓰고 known for 다음 목적어 나오죠? 그럼 이 주어 목적어는 달라요. 같을 수가 없어. 근데 주어 다음에 be 동사 쓰고 known 다음에 as 나오고 목적어 나오면 똑같아요. 같은 사람이야.
알겠죠? 대구는 사과로 유명하다. 대구 is known for apple이죠. 그런 식으로. 알겠어요? <clears throat> 근데 예를 들어서 뭐, BTS는 대한민국의 최고의 남자 아이돌 스타들로서 알려져 있다면 BTS와 아이돌 스타는 같은 거죠. 이런 식으로. 이런 걸 알고서 뜻을 외워주면 좋겠다는 거. 그냥 뜻만 보면 둘 다 같은 내용처럼 보이죠. 근데 실질적 사용 방법은 다르다는 거. 알았죠? Be covered with습니다. 뭐뭇으로 덮여져 있다. 자, 요것도 문제 잘 나오죠. Be made of. Of는 뭐뭐로 만들어지다는데 물리적 변화야. 이 물리적 변화가 뭐냐면 옆에 예문이 있어요. 그 건물은 돌로 만들어졌어. 돌로서 건물을 짓다고. 물리적 변화라는 건 이 재료죠, 재료. 재료가 그 제품이 완성되더라도 제품 속에 그 재료가 그대로 우리 눈으로 관찰이 될 수 있는 거라고. 보인다 이 말이죠. 이게 물리적 변화지. 근데 화학적 변화는 그 재료가 안 보입니다. 종이를 다 태웠다 이런 건 안 보이잖아. 종이가 재로 변했다 이런 거 안 보이죠. 그래서 be made of입니다. 조심하세요. 물리적 변화는 이거 be made from을 못 써요. 이 of를 from 쓰면 틀립니다. Be made from 화학적 변화였습니다. 물리적 변화는 쓰지 않습니다. 자, 밑에 있죠. Be made from 뭐뭐로 만들어지다 화학적 변화죠. 다음 be pleased with는 뭐뭐에 기뻐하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해서 숙어를 다 외우시고 그 다음에 자동사는 수동태가 안 됩니다. 절대로. Happen 자동사 일어나다 발생하다죠. 일어나다 발생하다. 우리 occur 단어 있지? 이 단어. 절대로 수동태 안 됩니다. Take place 이런 단어. 일어나다 발생하다. Arise 이런 단어 있죠. 절대 수동태 쓸 수 없어요. Break out. 알았죠? 수동태로 쓰지 마세요. 수동태로. 자, 그 다음에 Jenny takes care of인데 이거는 하나의 우리가 숙어라 그러죠. 숙어. 이거는 타동사 기능을 갖췄다고 생각하면 제일 편합니다. 이 덩어리 전체를 타동사로 보세요, 그냥. 자, 제니는 돌봐주는데 그 환자를 돌봐준다. 목적어잖아. 그럼 목적어 주어로 나오죠. 나왔잖아. 이렇게 나왔죠? 이걸 타동사로 보니까 be PP잖아. be PP. Take, took, taken. 그 다음 따라서 나머지는. 그럼 be, take, is taken care of잖아. 이 of는 by하고 아무 상관이 없어요. by는 따로 쓰고 제니 씁니다.
알았죠? 요 두 개를 착각하면 안 돼요. 이 of는 take care에 연결되는 of고 by는 수동태를 마지막에 쓰는 by고. 알았어요? 구분하세요. 이건 타동사로 생각합니다. 이런 거 많아요. 이제 예를 하나 들어준 거야. 그렇게 해서 여러분이 수동태가 문제집에 나오는 거, 시험 대비용 나오는 거는 웬만하면 다 다뤘어. 그래서 이거를 확실하게 공부해서 수동태를 풀어보면 절대로 틀리잖아. 알겠지? 내가 확신할 수 있으니까. 지금 밤 9시 46분 내가 학원에 강의를 마치고 지금 영상을 올리는 거니까 여러분도 열심히 공부해 주길 바랍니다. 바로 이어서 내가 이걸 유튜브 올리고 난 뒤에 2탄을 다시 찍을 거라고. 그러면 4과 문법이 완성이 돼요.